건강을 해치는 레몬수. 지금부터 건강. 단 1분만 투자하면 여러분의 건강을 향상시킬 수 있는 레몬수 비결을 공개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건강을 위해 레몬수를 마시지만 그 방법이 과연 옳을까요? 잘못된 방법으로 레몬수를 섭취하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올바른 레몬수 섭취법을 알아볼까요? 레몬 농축액은 여러 차례 고온 살균 과정을 거쳐 유익한 성분이 대부분 파괴됩니다. 생레몬으로 직접 짜낸 레몬즙을 사용하는 것이 중요해요. 레몬을 깨끗이 씻고 착즙기로 즙을 짜거나 자개 칼로 자릅니다. 일반 칼로 썰면 레몬 속 비타민C가 없어집니다. 한두 개의 즙을 물 1리터에 섞고 껍질을 함께 넣어 6시간 정도 두세요. 뜨겁게 또는 차갑게 마셔도 좋습니다. 레몬에 함유된 비타민C는 면역력을 강화하고 피부 건강을 촉진하며 항산화 작용으로 세포 손상을 방지합니다. 또한 레몬수는 체내 수분 섭취를 촉진하여 탈수를 예방하고 펙틴 섬유질이 지방 대사를 도와 체중 관리에 도움을 줍니다. 이러한 다양한 효과로 인해 레몬수는 건강에 유익한 음료로 손꼽힙니다. 뼈 건강 걱정 끝! 미역으로 튼튼하게. 변비로 고생하시나요? 체중 감량이 필요하세요? 뼈 건강이 걱정되시나요? 미역이 답입니다. 식이섬유가 풍부한 미역은 장내 환경을 개선하고 변비를 예방해줘요. 포만감 유지로 과식도 줄여줍니다. 미역에 있는 칼슘과 미네랄이 뼈를 튼튼하게, 성장기 청소년부터 중년 여성까지 모두에게 유익해요. 미역의 풍부한 요오드는 갑상선 호르몬 합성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저칼로리, 영양 만점인 미역은 칼로리 걱정 없이 다양한 영양소를 챙길 수 있어요. 항산화 물질과 비타민이 피부를 건강하게 유지하고 노폐물 배출도 도와 피부 및 노화 방지에 탁월합니다. 미역국, 샐러드, 새콤달콤 무침 등 다양한 요리로 즐길 수 있어요. 하지만 과다 섭취는 요오드 과잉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적당히 드세요. 이번 기회에 미역을 활용한 요리를 시도해보세요. 건강과 맛을 동시에 잡을 수 있습니다. 자꾸 늘어나는 뱃살, 이 음식 끊으세요. 지금 먹고 있는 음식들이 뱃살을 키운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지금 당장 끊어야 할 음식들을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뱃살을 만드는 음식과 이를 대신할 건강한 대안을 소개할게요. 첫 번째 주범은 감자칩입니다. 감자칩은 포만감을 주지 못하고 계속 먹게 만들어 뱃살을 늘리기 때문에 문제가 됩니다. 대신 현미와 강낭콩으로 만든 칩을 먹어보세요. 포화 지방은 적고 섬유질이 풍부해 건강에 좋습니다. 두 번째는 프렌치프라이입니다. 프렌치프라이는 지방과 탄수화물로 가득 차 체중을 증가시키는 식품입니다. 집에서 고구마를 길게 썰어 코코넛 오일로 만든 프라이로 대체해보세요. 세 번째는 과일 주스입니다. 과일 주스는 당분이 많아 뱃살을 증가시키는 과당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대신 오렌지나 자몽 등을 잘라서 깨끗한 물에 넣으면 항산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작은 변화들로 건강한 몸매를 만들어보세요. 여러분의 뱃살과의 전쟁, 이제 시작입니다. 세상 쉬운 단백질 먹기. 단백질 하면 떠오르는 게 고기라고요? 그건 정말 큰 오해입니다. 고기와 생선이 단백질의 대표주자일 수 있지만 과일과 채소에서도 충분히 단백질을 얻을 수 있습니다. 골드 키위, 비타민C가 풍부한 이 과일은 1인분당 1.7g의 단백질을 제공합니다. 맛도 좋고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하여 건강에도 좋은 선택입니다. 아보카도.
200g의 아보카도는 약 4g의 단백질을 제공합니다. 불포화 지방이 풍부하여 지용성 비타민 흡수를 도와줍니다. 건강한 지방과 함께 단백질도 채워보세요. 옥수수. 1인분의 노란색 옥수수에는 3.34g의 식물성 단백질이 들어있습니다. 눈 건강에도 좋습니다. 병아리콩. 1인분의 병아리콩에는 8g의 단백질이 있습니다. 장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다양한 과일과 채소에서 단백질을 섭취하면 건강을 유지하면서도 균형 잡힌 식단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단백질을 고기에서만 찾지 말고 과일과 채소에서도 찾아보세요. 단백질 치트키 피스타치오. 지금부터 건강. 여러분, 피스타치오가 완전 단백질인 걸 아셨나요? 놀라운 피스타치오의 진실을 지금 공개합니다. 피스타치오는 체내 9가지 필수 아미노산을 모두 포함한 완전 단백질로 건강한 식단의 필수적인 식품입니다. 피스타치오의 혈당 지수가 낮아 혈당 급상승을 막아줄 뿐만 아니라 혈당 조절에도 도움을 줍니다. 또한 체중 관리를 도와주는 풍부한 식이섬유가 포함되어 있어 포만감을 높여 과식을 예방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단일 불포화 지방과 다중 불포화 지방이 풍부해 인슐린 민감도를 개선하여 혈당 수치를 조절해줍니다. 피스타치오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고 심혈관계 합병증 위험을 감소시키는 효능도 있습니다. 또한 신진대사 촉진, 신경기능 개선, 뼈 건강 증진에 기여하는 다양한 미량 영양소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과다 섭취는 피해야 하며 하루 약 25g 정도가 적당합니다. 피스타치오의 건강 효능을 제대로 누리기 위해 적절한 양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